안녕하세요. 그림읽기입니다. 자, 아침 저녁으로 좀 쌀쌀하지만 가벼운 등산하기에는 좋은 날씨 같습니다. 야, 요즘 법원을 둘러싸고 황당한 일들이 많습니다. 슈퍼생스 쏴주신 인생사랑방 여운 선생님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내란 재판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 그리고 중국과 일본의 갈등 만평으로 같이 보시죠. 자, 민중의 소리 최민아백님 만평입니다. 흑백으로 그려진 법원 마크, 저울과 법전을 든 정의의 여신 로고에 두 남자가 오줌을 갈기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 두 사람은 김용현 변호인단, 이하상, 권우현 변호사입니다. 이들이 법정에서 보이는 그 이상한 행동, 무례한 태도를 이렇게 민망한 모습으로 표현한 거죠. 그리고 특별히 유튜브 버튼이 떠있는 화면이 이들의 얼굴을 명확하게 잡고 있는데, 화면 속에서 이들은 이진관 이놈의 새끼 죽었어, 이거 뭐도 아닌 새끼인데 엄청 유세를 떨더라 라고 노골적인 재판부에 대한 모욕을 쏟아내고 있죠.
이진관 이놈의 새끼 죽었어 이거. 여러분들 이진관이가 벌벌벌 떠는 걸 보셨어야 돼요. 걔 약한 놈입니다. 그거 진관이 그거 전문용어로 뭣도 아닌 새끼인데 <laughs> 엄청 유세를 떨더라고요. 근데 벌벌벌 떨었습니다. 사탄 마구니 새끼들은 꼭 사람을 갈라놓, 갈라놓습니다.
자, 감치가 안 되고 어이없게 석방되고 나서 의기양양한 이들은 진격의 변호사들이라는 자신들 채널에서 이렇게 대놓고 재판 중인 이진관 판사를 모욕합니다. 자, 의뢰인을 위해서 보통은 조심조심 해야 하는 이 변호사들이 판사를 향해서 이러는 건 아주 이례적인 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김용현을 변호할 생각은 별로 없고 이참에 자신들 유명세나 끌어올리려는 계산이 아니냐는 분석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행태를 조희대 사법부나 변호사협회는 그냥 두고만 보고 있는 거냐라는 비판도 지금 이어지고 있죠. 이들이 저 충격적인 영상을 방송한 채널이 진격의 변호사들이라고 했잖아요. 그림 위쪽에 이 변호사의 변자를 이렇게 이들의 그 행동에 맞춰서 그림으로 또 재해석하고 있네요. 자, 동그라미 생각 홍순구 화백님 만평입니다. 가운데 이하상 변호사가 아주 표독스러운 모습으로 큼직하게 그려져 있고, 왼편에 의뢰인인 내란범 김용현이, 그리고 오른편엔 지귀연 판사가 <laughs> 든든하게 좌우를 받치고 있는 모습입니다. 김용현은 엄지를 척 올리고 있는데 얼마 전 법정에서 방청석의 자기 지지자들을 향해서 뭘 잘했다고 엄지를 척 들어올린 모습이 화제가 됐었죠. 자, 지귀연 판사의 재판 진행에 문제가 있다는 지적은 지금 계속 나오고 있죠.
그럼 김봉식이 직접 보고를 했다는 말인가요, 조지호에게?
두 분은 통화를 몇 번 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게 구체적인 얘기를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재판장님, 재판장님, 조지호
알겠습니다. 두 번째,
잠깐만요.
김봉식이가 그 구승기 검사 친구입니까?
잠깐만요. 예, 이하상 변호사님. 예, 뭐.
조지호가 김봉식에게, 김봉식이 조지호에게, 아유, 정말 예의를 갖춰서 합시다.
지금 재판 중이기 때문에 해당 피고인의
예의를.
지금 그것 때문에 그러신 거예요?
성명을,
예, 예, 예의를.
예, 그러니까 그 말씀 녹취에 남겨놓겠습니다.
명칭을, 직함을 생략하고 했습니다. 이천이십.
아유, 저 왜 또 좀 조용히 계시더니 왜 호칭 가지고 또 그러세요.
아니, 아니 무슨 애들입니까?
검사들이 말씀.
대한민국 일국의 경, 서울청장이고 본청 청장인데 일개 검사라는 자가 조지호, 김봉식이가 조지호에게 어디 그게 어?
근데
일개 검사가 청장한테 건방을 떱니까?
근데 오늘 오늘 제가 지켜보니까 변호사님들께서 그동안은 어떤 선이 좀 있으셨는데 지금 그 선이 아예 없네요.
자, 이게 감치 석방 이후의 모습입니다. 뭐 특검을 모욕하고 판사가 말하는 걸 가로막고 또 지귀연 판사는 그걸 달래고 어릅니다. 아까 한덕수 재판 진행하는 이진관 판사 모습과는 사뭇 다르죠. 제목은 악마를 부른 호의. 자, 이하상 변호사, 이분 전광훈이 김용현한테 붙여준 변호사래요. 좀 알만하죠? 아니, 저 정도밖에 안 되는 인사가 마음대로 법정을 혼탁하게 만들고 언론의 주목을 받으면서 그림처럼 이렇게 커다란 부피감을 갖게 된 건 글쎄요, 뭔 짓을 해도 그냥 내버려둔 지귀연 판사가 초래한 결과라는 점을 꼬집는 만평입니다. 장도리 사이트 박순찬 화백님 만평입니다. 자, 유죄지만 아주 간당간당한 벌금형으로 교묘하게 의원직을 유지하게 된 나경원 의원과 송언석 의원의 모습입니다. 바람이 쌩쌩 부는데 눈에 띄는 목도리를 아주 든든하게 하고 즐거운 표정이죠. 자, 목도리 머리 부분에는 다정하게 웃고 있는 법관들의 모습, 그리고 의원직 유죄 판결이라고도 쓰여 있습니다. 뒤편에는 한덕수 할배가 <laughs> 구속기각이라는 또 다른 목도리를 두르고 서서 왜 그 대선 나오겠다고 까불 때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라고 소리 지르던 그 모습으로 사랑해줘서 고맙습니다 라고 손 모아 소리 지르고 있습니다. 자, 온정의 법목도리라는 제목이 굉장히 의미심장하네요. 작가님은 요 그림의 끝에 법은 누군가에겐 냉정하고 누군가에겐 따뜻하다라고 덧붙이는데 요즘 좀 부쩍 그런 모습이 자주 보이면서 자괴감이 더 들죠. 자, 전북일보 기린대로 사일팔 정윤성 화백님 만평입니다. 자, 고병규 작가님의 이 조삼모사 짤을 패러디한 작품입니다. 자, 첫 번째 컷에서 저공이 원숭이 밥 문제로 제안을 하니까 원숭이들이 막 따지고 항의하다가 다음 컷에서 싫으면 굶던가 하니까 원숭이들의 눈빛과 태도가 아주 극적으로 변하는 모습. 태세 전환의 상황을 그릴 때 아주 자주 패러디되는 그런 그림인데 요걸로 지금 정치 상황을 풍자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컷에서 검사가 대장동 항고 안 하기로라고 하니까 국민의힘 나경원, 송언석, 장동혁 의원 등이 이재명 정부 외압이다, 법치민주 파괴다, 직권남용이다 이러고 난리 지랄을 피우는 모습이죠. 그런데 다음 컷, 일 심 벌금형으로 의원직 유지가 된 판결을 두고 아, 자꾸 저러는데 항소를 해야 되나 라고 검사가 돌아서니까 방금 전까지 대장동 재판 항소 포기했다고 난리를 피우던 나경원, 송언석이 자기들 거는 항소하지 말아줬으면 하는 표정으로 검사를 붙드는 그런 모습이죠. 자, 이 며칠 안에 요것도 항소 여부가 결정이 날 텐데 아, 이 검사는 또 고민이 깊을 거예요. 포기를 하든 항소를 하든 아마 굉장히 소란스러울 겁니다.
자, 햇볕한줌 김하나백님 만평입니다. 자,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입니다. 마이크를 들고 뭐 바닥에서 티끌을 끌어모으고 있습니다. 자, 먼지에는 윤 어게인이라고 쓰여 있는데, 야, 이 티끌이 상당히 하찮아 보이면서 한편으로는 귀엽죠. 그리고 티끌 모아 티끌이라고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그 속담을 허무한 느낌으로 이렇게 비틀어 쓰고 있네요. 자, 장동혁 대표가 이재명 정권 규탄 장외 투쟁을 외치면서 전국을 돌겠다고 선언하고 바로 그제 주말 부산 창원에 떴습니다. 그런데 그래도 부산 경남이면은 나름대로 지들 아성이잖아요. <laughs> 부산에서 자기들 주장으로는 팔천 명, 경찰 추산 삼천 명, 만 명도 못 모았고 창원 집회는 제대로 된 기사조차 드물어서 집회를 한 건지 알 수도 없는 가운데 이 명태균 씨가 에스엔에스에 삼백 명 정도 모인 것 같다는 글을 올립니다. 그림처럼 그야말로 모이는 사람이 티끌이죠. 자, 의원들조차도 뭐 제대로 참석을 안 한다고 하는데 앞으로 대구 경북 빼고 다른 지역에서는 더 심할 거예요. 나름 큰 정치인으로 도약해 보려고 야심찬 기획들을 <laughs> 시도 중인 장동혁 대표. 전국 순회 집회 이거 뭐 끝까지 할 수나 있을지, 뭔 황당한 일이 터질지 기대가 됩니다. 자, 다음은 좀 의미심장한 해외 만평입니다. 이 그림은 중국의 관영방송, 뭐 중국은 다 관영이지요. 씨지티엔의 X 계정에 올라온 그림이래요. 다카이치 사나에 일본 총리가 왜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그 판도라의 상자를 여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상자 안에서 밀리터리즘, 군국주의, 전쟁, 혼란 등이 세상으로 튀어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다카이치 총리가 대만에 대한 위협은 일본에 대한 위협으로 간주되고 자위권을 발동할 수 있다라고 발언한 이후 중일 간의 갈등이 진짜 점입가경입니다. 이번에는 중국 쪽에서 묵직한 발언이 나왔어요. 주일 대사가 에스엔에스에 일본이 침략을 향한 행동을 취할 경우 중국 등 유엔 창설국은 안전보장이사회의 허가 없이 군사행동에 나설 권리를 갖는다라고 꽤 묵직한 말을 썼어요. 이게 유엔 헌장의 적국 조항을 근거로 던진 메시지라는데 유엔은 이 차 대전의 결과로 만들어지잖아요. 그래서 이 차 대전에 책임이 있는 주축국 일본이 패전국 합의를 무시하고 침략 행위를 다시 시도하면 상임이사국인 중국은 안보리 의결 같은 거 필요 없이 독자적으로 대응할 수 있다는 그런 논리입니다. 자, 일본은 과거 대만을 빼앗아서 식민 통치했던 나라기 때문에 다른 나라가 대만 문제를 언급하는 것과는 중국에서 차원이 다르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죠. 자, 일이 이렇게 자꾸 심각해지니까 처음 말을 꺼낸 사나에 총리는 뭐 사태를 해결할 만한 출구가 없어지고 있어요. 진짜 판도라의 상자를 연 건지도 모르죠.
자, 이 만평은 중국 인민해방군의 엑스 계정에 올라와서 화제가 된 그림입니다. 다카이치 총리가 <laughs> 약간 좀 정신 나간 사람의 표정으로 티엔티, 폭탄이 잔뜩 쌓여있는 창고에 앉아서 자꾸만 성냥을 그어서 버리는 그런 위험천만한 모습이죠. 저쪽 상자엔 Japanese militarism, 일본의 군국주의라고 쓰여 있습니다. 더불어 그림과 함께 외부 세력이 불장난하면 스스로 타죽는다라는 글도 덧붙입니다. 전에 사드 땐가 그때 우리를 향해서도 했던 소리인데 저 불에 타 죽는다는 말은 중국이 자주 쓰는 외교적인 수사인가 봐요. 자, 단기적으로 중일 간의 갈등이 뭐 우리한테는 반사이익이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이 바로 옆 나라들인데 이 갈등이 장기적으로 고조되는 건 크게 보면 마냥 좋은 일이라고 할 수는 없다고 하네요. 자, 이재명 대통령께서 순방에서 돌아왔다고 하죠. 좋은 소식 기대해 봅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